불륜설 등으로 물의를 일으켜 김제시의회 남녀 의원이 제명된 일 기억하시나요? 최근 제명이 과하다는 법원 판결에 따라 여성 의원이 의회에 복귀했는데 남성 의원도 같은 판결을 받고 복귀하게 돼 논란이 예상됩니다. 주혜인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할 말 있으면 해봐. 너 나하고 할 말 있으면 해보라고. 어?
부적절한 관계였다는 의혹으로 물의를 일으킨 데 이어 본회의장에서 난데없는 추태로 한편의 막장 드라마를 방불케 한 김제시의회의 남녀 시의원. 김제시의회는 지난해 압도적인 찬성으로 두 의원을 모두 제명했습니다. 그런데 의원직을 잃은 고미정 의원이 최근 의회에 복귀했습니다. 시의회를 상대로 낸 제명 처분 취소 소송에서 항소심 재판부가 고 의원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. 3주 뒤 유진우 의원의 소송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1심 재판부가 제명 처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. 법원은 제명을 결정한 김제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의 절차에 하자가 있다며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. 고 의원의 항소심 판결에서 나온 절차 문제가 다시 한번 언급된 겁니다. 1년여간의 법정 다툼 끝에 1심 재판부가 유진우 의원의 손을 들어주면서 복귀의 길도 열렸습니다. 판결 효력이 곧바로 발생해 당장 의원직에 복귀하게 된 유진우 의원. 유 의원은 시민들에게 죄송하다며 향후 일정에 대해선 말을 아꼈습니다.
우선은 우리 시민들한테 용서를 좀 드려야죠. 시간을 좀만 주십시오. 시간이 다 되면 아마 결정을 드릴 겁니다.
김제시의회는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 다음 주쯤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. 고미정 의원의 항소심 판결에 대해 불복해 상고한 만큼 이번에도 항소할 가능성이 큽니다. 지방의회 무용론까지 나오게 만든 두 의원이 사법부 판단에 따라 잇따라 복귀하면서 작지 않은 파장이 예상됩니다. JTV뉴스 주혜인입니다.